한국 거 보지 말라. 한국 거 사용하지 말라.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살고 얼마나 열심히 살고 이거는 안 보여. 어? 이런 것만 보여. 저 사람들이 뭐이 속상한지, 어떤 슬픔이 있는지, 대한민국 저 정치가 뭐 어떻게 잘못된지 이거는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다른 건 안 보여. 그래서 나는 또 봐야지, 또 봐야지. 그렇게 총살 대면서도 보는 게 그거예요. 이천십일 년 유월 십일 날 대한민국으로 탈북자 김영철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뭐 한국에 와서 이제 제일 좋았던 게, 제가 컴프레서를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뭐 체계적으로 다 대학 나오고 뭐 공기압이라든가 이걸 다 이런 쪽으로 이렇게 어쨌든 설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컴프레서를 자기가 직접. 근데 제가 뭐 북한에서 뭐 보지도 못하던 컴프레서를 여기 와서 알바로 배워가지고 컴프레서를 지금 컴프레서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국가에서 내가 뭐 장사를 잘하든 못하든 손해나든 이나든 그거는 내가 책임지겠으니까 내가 컴프레서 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사업자 신청을 하면 떼주잖아요. 그래 너 장사를 해봐라. 대신에 책임은 너가 져라. 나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게 책임은 철저하게 내가 져야죠. 망하면은 망하면 내가 져야죠. 근데 요즘 우리 그 탈북자들이 뭐 하다 나면은 뭐, 뭐 차별당해서 망했대 뭐, 뭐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좋았던 게, 내가 했으니까 내가 책임져야지. 망하는 것도 내가 책임지는 거고, 뭐 은행 대출도 은행에서 날 뭘 보고, 지금 우리 북한 사람들이 화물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돈 뭐 이십오 톤 이렇게 화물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화물이 개인 사업자예요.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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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자가 비싸다니, 뭐 할부가 못 줬다니 이런 사람들 보면은 제가 그 말을 하거든요. 아, 현대캐피탈에서 널 뭘 믿고 일억이 넘는 차를 공짜로 주가 할부. 그건 너가 책임져야지. 네가 따져보고 또 네가 책임져야. 야, 북한 같으면 뭐 일억짜리, 이억짜리, 삼억짜리 차를 널 주가? 어? 갚으라고? 이거 이 년 동안 갚으세요, 삼 년 동안 갚으세요 하고 주가 북한 같으면? 근데 너 왜 의견 물어? 네가, 네가 해놓고. 어, 이거는 아니다. 근데 북한은 장사를 하려면은, 그러니까 책임은 우리 한국에서는 네가 져라. 우리는 해줄 수 있는 걸 다 해준다. 차도 할부로 해주고, 사업자도 내주고, 어? 다 해준다. 그러나 그 책임은 너가 져라. 정부가 지는 게 아니다. 근데 이상하게 지금 그렇게 돼가는 면도 있잖아요. 이상하게 있어요, 그런 측면이. 그런 걸 보면서, 야, 내가 북한에 있었다면, 내가 개성에서 뭐 초코파이도 날라보고 원산으로 쌀도 실어 날라보고 했거든요. 근데 북한은 모든 걸 다 끼어야 돼요. 낀다는 게 등에 업어야 된다는 소리죠. 뭐 여기로 말하면 뭐 서울시청도 끼어야 되고, 경찰도 끼어야 되고, 국정원도 끼어야 되고, 뭐 군대도 끼어야 되고, 다 그러니까 내가 열 개를 벌면 내가 두 개밖에 못 먹어요. 본전 빼고. 나머지는 당 간부한테 찔러줘야지. 직장 안 나가니까 팔삼뿌리 내야지. 곳곳마다 십 호 초소 얼마나 많아요, 북한에. 십 호 보위부 초소거든요, 그게. 그게 담배 초소에 이를테면 내가 증명서가 다 있어도 담배 한 각을 내야 보내준다고요. 근데 하물며 남조선 개성공단 물건을 날른다? 이 담배 한 각이겠어요, 이게? 담배가 한 각으로 안 끝나죠. 보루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보루로. 당간부한테 그렇게 들어가고, 안전원한테 들어가고, 보위원한테 들어가고. 그리고 그렇게 먹은 놈들은 또 재미가 있잖아요. 내가 장사가 잘 돼야 뭐 먹잖아요, 걔들은. 그러니까 오히려 카발 서줘요. 야, 미친 날 중앙당에서 무슨 검열 나오니까 그때는 가지 마라. 이렇게 대줘요, 걔들이. 북한 차, 체제가 그렇다니까요. 이제 좀 전에 밀수 말씀하셨는데 아마 그 압록강 쪽에서 밀수하시는 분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 다, 다 등에 업고 하는 거예요. 누가 힘 있는 사람을 등에 업냐에 따라서 그 품목이 달라지고 양이 달라지는 거죠. 품목의 질이 달라지고 그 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북한은 장사를 그렇게 합니다. 절대 자기 혼자 못해요. 다, 다 뭘 업어야 하지. 그래서 뇌물왕국이 북한이거든요. 북한 생각해 보세요. 북한이 월급도 안 줘. 배급도 안 줘. 저렇게 수해나도 보상도 하나도 없어. 근데 안 죽고 살아요, 사람들이. 그 산다는 거는 불법을 했으니까 살아있다는 소리겠죠. 다 불법자예요, 저게. 북한 체제가. 살아있는 게 불법이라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북한 사람들이 저렇게 살아있는 게 저게 불법이다. 그게 북한 체제 이해하는데 얼마나 쉬워요. 정치도 불법, 살아있는 것도 불법, 체제도 불법, 다 불법이에요. 저는 여기 한국에 와서 진짜 많은 걸 배웠어요. 내가 무슨 대학을 다니고 무슨 뭐 어디에 가서 책을 읽어서 배우는 게 아니라 뭐 뉴스나 뭐 이런 뉴스에 아름다운 소식만 나옵니까? 오히려 안 좋은 소식이 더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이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고 풍요롭고 이런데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 진짜 사람으로서는 하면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사람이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프잖아요. 왜 하지 말라고 할까? 왜? 왜 하지 말라고 할까 저거? 북한도 똑같거든요. 한국 거 보지 말라. 한국 거 사용하지 말라. 저 왜 보지 말라고 할까? 어? 저렇게 거지들이 득실득실 하는 나라고, 어? 뭐, 뭐, 미국의 식민지고, 괴뢰, 괴뢰 국가 걸 왜 보지 말라고 할까? 그런 의문이 첫째로 드는 거예요. 북한 사람들도 사람인지라 첫째로 드는. 근데 한번 보다 보면, 야, 다른 거는 그 한국 드라마나 이런 사람들의 뭐, 뭐 가슴 아픈 속사연이나 뭐 속상한 그런 사건이나 이런 거는 안 보여. 주요 환경만 뭐 옷 잘 입고 식당 가서 삼계탕 먹고 커피 먹고 뭐 차 타고 운전하고 뭐 엄마가 사망했다고 하 눈물 흘리면서 장례식장 막 가는 그 장면, 그것보다도 차 타고 가는 그것만 봐요.
북한 사람들이 야, 엄마 죽은데 차 타고 가? 아니 저놈들이 저렇게 잘 살아? 여기서 뿅 가는 거죠. 일 차. 워낙 못 사는 사람들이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살고 얼마나 열심히 살고 이거는 안 보여요. 옷 잘 입고 핸드폰 좋은 거 들고 어? 아주 차 타고 비행기 여행 가고 이런 것만 보여. 저 사람들이 뭐이 속상한지 어떤 슬픔이 있는지 저 대한민국 저 정치가 뭐 어떻게 잘못된지 이거는 하나도 안 보여요. 오직 그거. 나는 북한에서 그 티비 볼 때 우리도 노동자라고 그러지만 북한도 노동자라고 그러거든요. 나는 노동자는 다 삽 들고 꽃게질하고 한마질하고 땅 띠지고 벽돌 떠날르고 이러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한국 드라마 노동자들이 컴퓨터에만 앉아 있어. 아니 무슨 노동자가 저리 컴퓨터만. 또 컴퓨터가 북한은 신기한 거잖아요. 없거든요, 컴퓨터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컴퓨터 없는 집 있으면 그거 오히려 이상하잖아요. 북한은 컴퓨터 있는 집이 이상한 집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다른 건 안 보여. 그래서 나는 또 봐야지, 또 봐야지. 그렇게 총살 대면서도 보는 게 그거예요. 저 남선 놈들은 저 괴뢰들이, 특히 남선 괴뢰라고 하는데 왜 보지 말라고 할까? 보니까 뭐 상상도 못하는 세상에서 살아. 아니 저렇게 잘 살아? 아니 뭐 아파트도 일 층, 이 층, 어, 티비도 뭐 이상한 티비 다 켜놓고 살잖아요. 에어컨? 북한 에어컨이 없거든요. 북한 에어컨 없어요.
선풍기로.
그렇죠. 잘 살아 선풍기거든요. 어, 에어컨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이는 게 저거 뭘까? 야, 저 에어컨이라는 게 뭘까 저게? 에어컨이란 말도 모르죠. 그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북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대개 탈북하시는 분들이 한국에 오면은 돈이 쭉 깔린 줄 알죠. 아무 데가나 돈인 줄 알죠. 그러니까 북한에서 그렇게 살다가 오셨으니까 가지고픈 게 얼마나 많아요. 핸드폰도 갖고프지, 차도 타고프지, 냉장고도 그 전지현이가 티비에서 광고하는 사백 리터짜리 그 냉장고 놓고프지. 사람 욕심은 똑같거든요. 소파도 뭐 희한한 소파 그거 다 돼요 또. 어? 할부로 다 돼요 그게. 그러니까 다 갖다 놓고 열일곱 평짜리 발 디디는 자리가 없어. 티비도 그 이렇게 쫙 쉬는 거 있잖아요. 뭐 팔십구 인치야. 그거, 그거 놓고 살아요. 탈북자가 직업도 없는 사람이. 할부로 다 되니까. 근데 그 감당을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세상에서 와서 해보니까 그 감당이 안 되니까 야, 이거 한국이 이게 아주 이게 나쁘네, 이게 살기 힘드네, 이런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저절로. 자기가 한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어, 왜 안 돌봐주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에 나와서 우리 탈북자들도 많이 인터뷰를 하신다니까 좋죠. 진짜 끝없이 좋죠, 한국이.
끝없이 좋아요. 그러나 자기 분수에 맞게 모든 걸 해야지. 내가 능력도 안 되는데 뭐 에어컨이고 뭐 얼음 나오는 정수기, 비데도 뭐 물 쏘는 거, 뜨뜻한 물 나오는 거 다 갖다 놓고 그걸 어떻게 견디냐고. 할부로 그거 어떻게 돼요? 그거 아마 천만 원 벌어도 그거 할부 감당이 안 될걸요. 그러다 나니까 그때부터는 이 남손놈들 나쁜 놈들이 <laughs> 소리가 나오는 거죠. 에? 자기가 한 거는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어 뭐 김포경찰서에서나 하나센터 이런 데서 전화가 와요. 저한테 뭐 김포에 이번에 탈북자 새로 오셨는데 뭐 직업을 좀 소개를 해달라. 내가 탈북자니까 그러면 한번 보내시라고. 그럼 언제 만나자 해서 만나요. 만나면은 어쨌든 내가 한 십 년 넘었잖아요. 이렇게 일단 고기부터 먹여요. 제가 시큰 먹어라. 일을 하고프다고 뭐 일하고 싶다. 일해야지. 일해야 먹고 살지. 여기서도 여기서도 공짜는 없어. 대한민국이 진짜 공짜는 없어. 여기서 적응을 잘하면 천국인데 여기서 까딱 잘못 적응하면 지옥이야. 지옥도 이런 지옥이 없어. 눈에는 풍년이고. 그래서 물어봐요. 내가 그 친구들한테 희망 월급이 얼마냐. 희망 월급이 못해도 사백 받아야죠. 못해도 사백 받았다는 게 보편적이에요. 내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사백? 그러면 제가 하나센터 선생님이나 담당 형사님들한테 말씀드려요. 이분 모셔가세요. 사백, 여기 김포에 사백만 원짜리 직업 없습니다. 제가 물어봐요. 무슨 기술이 있냐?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 사백이냐고. 내가 이제 그분들한테 그러지 말고 한 우물을 파라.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서 교육부터가 하나원이나 뭐, 어, 뭐 국정원이나 하나센터나 뭐 이런 데서 다 배움카드로 다 학원을 다 공짜로 다녀요. 그 시스템이 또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자 그 말의 연속인데 북한에서 티비 볼 때는 노동자들이 다 컴퓨터에 앉아서 넥타이 메고 반짝구두 신고 어? 아주 칸타타 먹으면서 이, 이런 걸 보다 나니까 그런 쪽을 선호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말을 해요. 야, 여기 사람들은 뱃속에서부터 컴퓨터 배운 사람들이야. 근데 너 이제 마흔이 돼가지고 타자도 타자 백, 백도 못 치면서 그걸 배워서 한다? 해라. 네가 하갔다니까 말리지는 않는데 좀 승산 있는 거를 쇼를 봐야지. 너가 이제 그거 엑셀 뭐 그걸 네가 해서 거기 가서 그걸 한다고? 꿈 깨. 차라리 백오십부터 차근차근 가다 보면 사장이 딱 보고 아, 얘는 우리 회사에 꼭 있어야 될 사람이네 해서 삼십만 원 올려주고 이백만 원 올려주고 때로는 사장이 못하는 출장도 네가 나가서 처리하고 하면 자동적으로 사백 올라가는 건데 네가 뭐 무슨 위대한 사람이라고 사백? 미쳤구나. 그거 보고 미쳤다고 그래. 어? 그래서 여기서 적응할 것 같으면 착실히 해. 착실히. 그렇게 허용했더면 백 퍼센트 후회한다. 어? 그러면 세금을로 다 이렇게 해준 우리 국민들은 또 얼마나 탈북자들 손가락질하가 해. 너 하나만이 아니야.
좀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서 네가 컴퓨터에 뭐 천재가 돼서 학원 진짜 열심히 다니고 해서 빨리지 않아. 근데 그게 과연 너가 승부가 되겠냐고. 지금 너 지금 평등 따지는데 북한 사람이나 탈북자나 한국에서 난 사람이나 뭐가 달라? 똑같지 이러는데 아니야, 안 똑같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안 똑같아 절대. 어? 뭐 눈구멍 두 개, 콧구멍 두 개, 귓구멍 두 개. 그거는 똑같겠지. 그러나 재질이 다르다고. 그거 어떻게 재질이 다른데 어떻게 똑같냐? 우리가 인정할 건 해야지. 그거 인정 못하면 여기서 절대 적응 못한다 너. 우리 정부에서는 해줄 거 다 해줬어. 집 주고, 어? 직업훈련 다 시켜주고, 어? 오십만 원 사대보험에서 적응하면 행복적금 들어가게 사 년 동안 다 목돈만 그렇게 다 해줬어. 근데 그거 말고 또 해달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뭐, 뭐 어쩌고 뭐 결과는 뭐 정의롭다고. 세상에 이런 말장난이 어디가 있냐. 우리 탈북자들한테 보면요. 근데 우리 탈북자들이 그거를 인식을 하고 거기 적응하면 되는데, 아, 기회는 똑같아. 기회가 어떻게 똑, 똑같아요, 기회는. 근데 준비된 사람한테 기회가 똑같은 거지, 준비도 안 됐는데 어떻게 기회를 줍니까? 안 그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가 지금 컴플에서 한 십 년 넘게 일을 했죠. 아직도 멀었어요, 여기 사람들한테. 어림도 없어요. 그걸 나는 매 순간 느낍니다. 매 순간. 야, 아직 멀었구나. 아직 멀었구나. 우리 그 무슨 탈북자들도 뭐 티비나 뭐 이런 거에 나와서, 특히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그 탈북자의 날에서 말을 했지만, 어? 무슨 자유인이다. 아주 나는 그래서 우리가 인정할 건 하자. 우리가 준비됐을 때 기회가 공정해지고 결과가 정의로운 거지, 우리가 준비가 안 됐는데 무슨 결과가 뭐 어떻게 속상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또 저한테 이제 그 하나센터나 어 김포경찰서에서 이제 많이 뭐 그렇게 오는데, 그렇게 돼서 적응 못하는 사람들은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말을 하죠. 나를. 그때가 제가 속상합니다. 우리 북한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남이 죽거나 말거나 참견하지 마라. 이게 우리 큰 누님 명언이거든요. 북한에는 지금은 뭐 가스라이터를 많이 쓰지만 그전에는 휘발유 라이터를 많이 썼어요. 탁 제끼면 불이 착 이런 신상 라이터 이런 걸 많이 썼는데, 친구가 이제 새 옷을 입고 나왔는데 라이터를 주머니에다 였는데 그 라이터가 벗겨지면서 안에서 불이 났어요. 휘발유 라이터가. 내가 있다가 야, 너 바지 불 붙어 하고 대줬어요. 이렇게 물론 껐어, 불을. 껐는데 보니까 바지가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고맙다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아, 좀 빨리 대주지, 바지 다 타졌잖아 이 새끼야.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우리 누님 해주면서 참견하지 마라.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그게 그렇지 않더라고요. 내가 탈북해서 가져왔을 때나 그 사람 왔을 때나 똑같거든요. 나도 여기서 진짜 갈팡질팡했거든요. 내가 이제 그래서 그 조용필 선생의 그 꿈이라는 그런 노래를 좋아해요. 그게 그렇게 나오거든요. 다 충청도인지 뭐 전라도인지 해서 이제 꿈을 찾아서 서울에 왔는데 어디가 늪인지 어디가 숲인지 누가 대주지를 않는 거예요. 가사가 그렇게 나와요. 우리 탈북자들이 똑같거든요. 한국에 와서 국정원이나 하나원에서 잘 왔다, 수고했다, 정말 잘 왔습니다, 이런 것만 대주지 좋다는 것만 이렇게 그렇게 환상애가 잔뜩 물젖어 가지고 나도 그랬거든요. 아, 한국에 오면은 다 또 한국 분들이 교회에 가나 뭐, 뭐 어디에 뭐 성당에 가나 뭐 어디에 뭐 가나 북에서 왔다고 하면 잘 왔다고 밥 한 그릇 사주갔다는 사람 있지 너 왜 왔어 이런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그 차원하고 이 차원은 다른 거잖아요. 북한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그 젖은 거야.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러니까 너네가 나를 해줘. 그런 게 어디가 있어. 현실은 너무나 냉혹한 건데. 그래서 내가 이제 그분들한테 너는 젊었고 이러니까 그렇게 가면 안 돼. 어? 너가 뭘 제일 잘할 수 있는 건지, 뭐 여기서 적성에 맞게 일을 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 내가 보니까. 내가 여기서 취업을 못 보면은 나는 죽는다고 하면 그거 다 전문가가 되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그거 하나에서 꾸준히 가다 보면 사장이 아 얘는 꼭 우리 회사에 있어야 되겠다 해서 오십만 원 올려주고 이백오십 주고 삼백 주고 사백 주고 어 이러다가 더, 더 믿음이 가면 아, 너 이제 내 밑에 없어도 돼. 너 나가서 따로 장사해 하면서 그 사장이 가게 차려서 다 한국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야. 물론 다 그렇지는 않겠지. 너가 노력을 해야지. 근데 처음부터 사백? 사백이 어디 뒷집 아이 이름인 줄 알아? 나 한번 사백 한번 벌어봐라. 근데 그렇게 해서 안 되는 사람들은 아 새끼 건방졌더만 이렇게 말을 해요. <laughs> 이제는 해야, 아, 아, 안 한다고. 안 한다고 나는. 그랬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뭐 이 채널에 나와서 살아온 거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내 생각이니까 뭐 혹시 또 구독자분들이 엄청 다방면적이잖아요. 이 영상이 나가면은 저도 이제 댓글을 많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생각이 잘못된 건지 또 이제 조절을 해야죠. 조정을 해가지고 맞추고 맞춰가고 이래야 되겠죠. <laughs> 저는 뭐 김포에서 지금 살고 있고요. 이제 한 십사 년 됐는데 저는 콤프레샤 사업을 하고 여기 와서 뭐 나름 뭐 성공했다는 그런 말도 듣고요. 또 친구들한테도 나보다 잘 나가는 친구들도 많지만 어 그런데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뭐 김영철 콤프레샤라는 그 유튜브 채널을 하나 운영을 합니다.
어, 그게 이제 무슨 뭐 나를 자랑한다기보다도 북한의 뭐 실상을 내가 보고 듣고 그런 거를 알리고, 또 우리 한국의 탈북자들이 한 삼만 오천 명 들어왔잖아요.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보고 느끼고 받아들이고 뭐 표출하는 게 다 달라요. 그래서 저게 왜 다를까? 어? 출발은 다 똑같이 했는데 그 왜 다를까 하는 그런 쪽 어, 말도 하고, 나름 뭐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에 도움은 못 돼도 지문 되지 말자, 어, 이렇게 나름대로 그런 좌우명을 가지고 이제 있는데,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의 날에서도 제가 그거를 왜 제정해야 되는지, 왜 이탈 주민이라는 말을 싫어하고 탈북자라는 말을 싫어하는지, 왜 그런지 이거를 내 나름대로 말을 했는데, 거기도 댓글이 뭐 너만 잘났냐 이런 댓글도 있고, 그 말이 맞대는 말도 있고, 또 어떤 탈북자들은 뭐 전화로다가 뭐, 뭐, 뭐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채널에서 뭐 누구의 평가를 받는다기보다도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번 평가를 받아보자. 뭐가 잘 되고 뭐가 잘못된 건지. 우리 항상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뭐 방송이나 다 국민 눈높이, 국민 눈높이 하는데, 과연 우리 구독자님들 배 어디는 건지 한번 해보자. 우리가 과연 자유인이라고 과연 그를 말할 자격이 됐는가. 내가 좀 전에도 사백 못해도 사백만 원 월급 받아야지 이러는데, 우리가 사백 월급 받을 정도의 준비가 돼 있는가. 그 준비가 돼 있을 때 내가 내가 한 거에 대해서 책임질 때 우리가 자유를 논하고 어? 민주를 논할 수 있는 거지. 이걸 무조건 자유? 뭐 자유가 뭔데. 그래서 내가 그 채널에서도 <laughs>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 또 이 채널에서 이 채널을 빌어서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탈북자는 탈북자지 우리가 왜 근본을 흔들라고냐, 자기 정체성을 흔들라고냐. 우리가 북한 사람으로서 어? 거기서 살다가 여기 대한민국 국민이 됐으면 여기 국민들 감정에 맞게 여기 법이 테두리 안에서 목소리 낼 건 내고 어? 차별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우리가 준비도 안 됐는데 뭐 어? 차별받는다, 뭐 공정치 않다, 이거는 아니지 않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직도 그걸 시시각각 느낍니다. 아직 멀었다 내가 한국 분들한테. 여기 콤프레샤 사업하시는 분들 보통 육십 지난 신들 보면 어깨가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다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딱 나는 이제 하도 봐서 얼굴 보면 저 사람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다 압니다. 왼손잡이는 오른, 왼손, 왼쪽으로 얼마나 이걸 팔을 쓰고 했으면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한 사람들도 사백, 오백 벌기가 힘든데, 그래서 그런 사장님들 밑에 가서 좀 한번 일을 해봐라.
그 뭐, 뭐 일 못한다, 뭘 한다고 하면 갑질한다고. 어, 갑질. 아니, 그게 어떻게 갑질이냐. 저도 이제 우리 탈북자들 한 서너 명 써봤는데, 아, 이게, 이게 오냐 오냐 하면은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나부터도. 그런 거를 이 채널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국민들이 보듬을 거는 보듬지만 비판할 때는 좀 아프게 비판을 해줘라. 그래야 우리도 탈북자들도 좀 이게 사람이 되지. 그냥 잘 왔습니다. 마음껏 자유를 누리세요. 마음껏 행복을 누리세요. 이러면은 이게 약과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 우리 어, 이 사이다 채널에 <laughs> 나와가지고 부탁드리는 거는, 욕은 하되 비판은 신랄하게 하되 비난은 하지 말고 좀 아프게 욕을 좀 해라, 우리 탈북자들을. 그래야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낸 세금 이걸로 이렇게 해준 거가 이게 보람이 있는 거지. 이게 마이너스가 지면, 우리나라는 마이너스 지면 못 참는 성질이잖아요. 이겨야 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채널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뭐 두서없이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